접대비에 관한 설명이다. 옳은 것은 이렇겠죠. 우리 접대비 관련 부가세 매입세액은 불공제가 되는 거죠. 따라서 부가세법상 매입세 공제가 배제된다. 그러므로 우리 어떻습니까? 시부인 전액 손실산입한다. 결국 한도 계산 없이 우리 전액 손실산입한다. 잘못된 표현이죠. 한도 계산 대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한도 계산을 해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 보시면 현물 접대비는 제공한 시점에 장부가격과 시가를 비교하여 큰 금액으로 계산하게 돼 있죠. 요게 맞는 표현이네요. 그 다음에 부가가치세법상 간주공급에 해당하는 금액은 접대비 한도 계산 시 수익금액에 포함된다. 아니죠. 우리 배웠죠. 이것은 간주공급은 우리 수익금액에서 제외가 되는 겁니다. 다만 부가세법상 과세표준에는 포함되는 거죠. 그 다음에 약정에 따라 포기한 미수금이래요. 그러면서 업무 무관 이렇게 됐어요. 업무와 무관했을 경우 동포기 사유가 정당하지 않는 경우에 우리 접대를 본다. 이게 아니죠. 업무하고 관련 있을 때는 접대비지만 업무하고 무관할 때는 기부금으로 보게 돼 있습니다.